첫 번째 비건 시음로드는 플랜트입니다. 아주 단골이죠. 후무스 샐러드에 템페 추가. 이서 언니랑 희정이랑 첫 만남이었던 자리라서 어색하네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목 좀 축이고 샐러드에 후무스 왕해서
매질 보이시나요? 오늘도 양이 진짜 대박.
근데 너무 커서 이렇게 먹었어요. 참. <laughs> 근데 진짜 고소하고 담백하면서도 약간 짭짤하기도 한데 약간 그 술술 들어가는 몽글몽글함이 진짜 퍼먹고 싶은 맛입니다. 여기 템페는 양념돼서 나와요. 근데 그게 바베큐 소스로 엄청 짭짤한데 그게 후무스랑 잘 어우러지면서 진짜 맛있어요. 샐러드 채소도 진짜 많이 나와서 다 먹으면 배가 왕왕 부르답니다. 여기 샐러드는 머스타드에 버무려져서 나오는데 그것도 아주 별미예요. 정말 끊임없이 술술 들어가는 맛이랄까? 비건이 어려우신 분들도 아주 잘 드실 것 같은 이태원의 비건 식당입니다. 꼭 가보세요. 두 번째 비건 시음로드는 빵어니스타. 여기는 구 빵어니스타고 지금은 이태원에 아주 크게 자리 잡았죠? 저희가 주문한 건 흑임자 빙수랑 지금은 없는 서리태 타르트와 연시에
기다릴게요.
소스를 뿌려볼까요?
와우, 영롱.
먹어봐. 각도 주나? <laughs> 갑자기 조용해졌어. 어때?
음.
맛있어? 맛있어? Oh yeah, oh yeah. 왜?
쩔어. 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너무 맛있다. 미쳤지, 미쳤지. 맛있지? 끝에, 끝에 확 와. 어.
끝에, 어, 끝에 확 오네. 아.
오틀리의 시원 고소함이랑 흑임자 소스의 엄청 달달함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안 느껴지다가 엄청 견과류랑 먹어봐야지.
진짜 지금도 너무 먹고 싶어요. 여름에 완전 꼭꼭 먹어야 되는 거. 저 여름에 한 일주일에 세 번은 갔던 것 같아요, 진짜로.
그 치즈케이크 느껴지는 그거가 너무 맛있는데?
난 이 오틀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음, 견과류랑 먹어.
나도 견과류 먹어봐야지.
우리 이거 꽂아서 찍어야지.
응. 뽀각 뽀각.
우리 꽂을까?
응. 그래. 개꿀. 우리 이거 짬매랑 하자. 진짜 맛있어. 개맛. 그냥, 그냥 진짜 맛있어. 응. 보라스.
음.
미쳤지? 진짜 맛있어.
음. 이게, 이게, 이게 대박이다.
음.
음. 미친놈.
지금은 이 타르트가 없지만 이태원점에 있는 타르트들도 진짜 대박 한 열 배 맛있으니까 이태원점 꼭 가보세요.
어니시에도 맛있어. 어때요?
반갈.
어, 조금 해동됐다.
냠.
맛있어.
제가 한때 엄청 빠져서 먹었던 어니시에죠?
음. 근데 나도 처음에 초코칩이었는데 그냥 번갈아 때 땡겨.
음. 음.
맞아요. 처음엔 초코칩 오리진을 못 고르다가 나중에는 그냥 번갈아가서 땡겨가지고 다 먹었다는 사실. 빙수도 너무 시원하고 타르트도 맛있고 어니시에도 맛있고 같이 있는 사람들도 너무 좋았고 그냥 이 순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빵어니스타 이태원점에 크게 있으니까 꼭꼭 가보세요. 다음은 방배동의 피봇.
현미 당근 컵케이크 그거랑 흑임자 쑥, 티라미수, 말차 팥크림, 밤밤.
네.
예! 신난다.
오케이. 우와. 미쳤어.
돌려도 될까요?
오케이.
쫀득.
디카페 아니야,
디카페 아니야? 괜찮아.
응, 디카페로 알고 있어. 어디가 디카페야, 보통은?
음,
맛있지? 아니.
너무 우리 입맛 아니야? 맛있다고 빨리 해! 이런 느낌이야, 우리.
맛있네. 엄청 질척질척.
내가 들었을까?
와, 진짜 꾸덕해. 와, 두유크림 뭐야? 두유크림은 따로 안 팔아?
엄청 꾸덕한 두유크림이랑 엄청 진한 에스프레소 시트랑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밤크림이네.
그냥 밤이야.
음, 우와, 이거 진짜 완전 밤 그, 그, 그 자체의 맛이네.
대박이지?
진짜 그냥 밤을 갈아 넣은 것 같은 맛과 식감이었어요. 진짜.
음, 맛있네. 여기 그냥 맛있네.
맛있지?
저는 쑥흑임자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팥맛이 안 나. 그러니까 이 식감도 이게 좀 더 강해. 이거 뭐냐? 두유크림인가?
음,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솔직히 맛있지?
와, 여기 진짜 맛있다.
다행이다. 아, 영업 성공인가요, 선생님?
아, 나 단호박 때부터 느끼긴 했어. 여기가 정맛이구나.
응.
아, 쑥맛 진해서 좋다.
특히 쑥 흑임자가 제 취향이더라고요.
음.
흑임자 크림도 엄청 달달하니 진하고 꾸덕하고 시트도 쑥맛 진하고 너무 맛있었어요. 이번엔 제가 기대했던 현미당근 케이크. 일단 시트만 먹어도 맛있었고 크림이 레몬 크림인데 둘이 진짜 대박 맛있음. 이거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도 먹고 싶어.
아, 이게 맛있네. 다 맛있네.
처음에는 평범하네 하다가 계속 들어가는 맛? 파운드가 그 파리바게뜨 파운드에 한 백 배 맛있어진 맛이에요. 무튼 방배동 피봇 정말 맛있으니 꼭 가보세요.
구수하당.
가는 그냥.
갑시다. 어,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성수동에 위치한 구수하당. 당당 구수하당.
구수하당.
이름도 구수하고 인테리어도 아주 구수하죠.
사람 아무도 없어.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
주기적으로 메뉴가 바뀌는데 이날은 초코 아몬드 케이크, 초당 인절미 케이크가 있어서 두 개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더치커피 디카페인 따뜻한 걸로 한 잔이랑요. 언니 뭐 마실래?
어, 저는 아이스로 한 잔 디카페인 주세요.
여러 가지 맛의 커피도 있고 디카페인까지 있어서 아주 제 취향 저격 메뉴들이에요.
귀여워. 네. 와우.
이것은 인절미 초당?
초당 인절미, 초코.
초당 인절미, 얘는 초코.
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니까 자막으로 써.
아, 초코.
<laughs> 초코.
자, 먹어볼게요.
네.
뭐부터 먹을까? 얘가, 얘가.
이거부터 먹자. 이 크럼블이 진짜 맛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딱 봐도. 짠, 짠, 짠. 음, 맛있는데?
음, 음, 음.
떨려하지 마. <laughs> 음, 맛있는데?
맛있지?
음.
음, 음.
우와, 옥수수 맛 난다, 근데.
약간 아이스크림 맛 나는데? 응. 약간 옥수수 무슨 아이스크림 맛이 나는데?
어, 난 맛있는데, 시원해? 맛있어.
다행이다.
기죽었던.
아,
<laughs> 땀 삐질랐죠?
아, 아, 맛있어. 맛있네.
어, 근데 맛있어.
음, 많이 안 달지?
음, 음.
많이 안 달지?
많이 안 달아.
그래서 좋지.
음. 딱 너가 부담 없는 디저트.
그래서 계속 술술 들어간다니까?
음.
그래서 더 많이 들어가.
음.
맛있지?
음. 근데 크럼블도 그렇게 많이 안 달다.
응. 그래서 내가 이 크럼블을 요거트에다 뿌려 먹고 싶다니까.
음. 와, 근데 진짜 입안에서 엄청 고소해.
응, 응.
구수하당이 정말 많이 안 단 편이어서 호불호가 조금 갈리거든요. 그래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언니도 맛있게 먹고 저도 너무 맛있었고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내가 처음에 기대했을 때 이 숟가락 줘. 그게 진짜.
음.
내가 이렇게 숟가락 줘.
아, 근데 이거 크림이 뭐냐, 그거 아니야?
계절마다 가는 곳이에요, 정말.
인절미?
발로나 초코일걸요?
별로네?
두유 초코 크림이래, 두유 초코 크림.
그래서 완전 초코 맛이 안 나는구나. 그치? 완전 초코우유 그 맛은 아니지.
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러면.
음.
근데 뭔가 이게 더 입안에서 착착 감기지 않냐?
음.
인절미보다?
구수하당표 크림이 진짜 꾸덕하고 질척질척거리는 식감이거든요. 근데 그게 입안에서 너무 잘 어우러져요.
확실히 생이라서 훨씬 안 그래도 맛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
초코 우유 같아.
응, 응,
초코 우유 케이크.
구수하당 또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엄청 은은해요. 이게 나 초코야 하는 맛이 막 그런 게 아니라 응, 나 초코야 약간 이런 맛이라서 더 술술 잘 들어간달까?
아빠는 맛이 너무 셌어. 맛있지 않아?
응. 둘 중에 뭐예요? 시연이 픽은?
더 특색 있는 건 이거야.
나도. 나 이게 더 맛있어.
어, 초당 인절미가.
근데 먹다 보니까 그냥 둘 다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둘 다 주문해서 번갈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지금 맛있는 계절 메뉴가 있으니까요.
다행이다.
또 그거 드셔보세요. 저도 곧 갈 거예요.
시연이가 엄청 떨려했는데
<laughs>
무엇보다 언니가 진짜 맛있게 먹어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어요. 헤헤. 시암로드 성공, 영업 성공. 이번 비건 시암로드는 연남동에 위치한 본디입니다.
왜냐면 너무 다 이래, 다 이래.
이런 거 이해해주면
음.
맛있어? 나도 먹을래.
음.
음. 엄청 부드럽네.
근데 입안에서 되게 꾸덕하게 뭉치는 그런 느낌.
제가 급하게 처리해야 될 일이 있어서 핸드폰을 하고 있는데 언니들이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너무 빨리 먹고 싶었어요.
그치? 맛있다.
얼그레이 향이 너무 좋아.
그치? 내가 그래서 이거 좋아하는 거야. 이거 얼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얼려 먹으면 좀 바삭하겠다.
아, 얼려 먹으면 맛있겠다.
그 초코가 얼, 얼려져가지고. 오독오독해지지.
음.
근데 뭔가 얼그레이 향을 이렇게 실온에서 먹어야 더 나을 것 같아.
맞아. 얼면은 식감은 좋은데 얼그레이 향은 진짜.
음, 향이 많이 안 날아가더라. 맛있지? 아, 다행이다.
맛있다.
나 이럴 때만.
시안이 덕분에 맛있는 것도 먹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없던 거를 먹네, 이렇게.
음. 그니까.
음, 사장님도 옳지.
지금은 아토피 때문에 잘 못 먹지만 통밀 베이스의 비스코트인데 진짜 엄청 중독적이에요. 제가 한때 이거 한 통 쟁여가지고 하루에 몇 개씩 먹었었거든요. 저는 얼그레이 초코랑 얼그레이가 최애고 시나몬도 진짜 맛있어요. 오독하면서 고소하면서 약간 안에 씹히는 호두랑 이거의 모든 것에 간을 되게 잘 맞추셔가지고 아주 맛돌이에요. 이 시나몬 찹쌀파이, 찹쌀파이 종류들도 되게 맛있어요. 쫀득하니 담백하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아주 중독적.
짜라잔. 아, 잘 있었냐? <laughs>
아시는 시금치들은 다 아시는 단골 시암로드죠?
아, 당신들이 어떻게 먹을지 나는.
이날도 채식주의자의 언니들을 처음 데리고 간 날인데 엄청 떨리더라고요. <laughs> 내가 왜.
이거 핑크가 키노아야?
응, 레드 키노아.
김 안에 간장 두부, 후무스, 오이 피클, 당근이 돌돌 말아져 있는 비건 김밥입니다.
후무스, 두부, 오이,
되게 아깝게 생겼어.
입을 일단 헹구고요.
어, 꾸덕하고 알차.
맛있지? 응, 어, 되게 부드럽지?
음.
일단 맛있다는 언니의 평에 안심하고 한입 갑니다.
맛있어.
진짜 한 알 한 알 아껴 먹게 되는 맛이에요. 입안 가득 레드키노아의 보들보들함이랑 후무스의 담백함이랑 오이 피클 킥, 그리고 간장두부의 짭조름함이 엄청나게 환상의 하모니처럼 잘 어울리거든요. 진짜 제가 주기적으로 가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 김밥도 진짜 최고야.
같이 올려 먹으니까 미쳤지?
진짜 맛있다.
맛있지?
그리고 제가 채식주의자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샐러드가 엄청 기깔나게 나와요. 그 계절마다 맛있는 재료들로 사장님께서 막 밖에서 따오시기도 하고 해서 좋은 구성으로 만들어 주시는데 그게 아주 맛돌이. 거기 위에 올라가는 캐슈크림도 진짜 맛돌이.
아, 제가 맛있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데 진짜 제가 좋아해요. 엄청 근데 자극적인 입맛이신 분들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무조건 한 입에 다 넣어야 돼요. 이거 한 입에 다 넣으면 일, 이 분 동안 말을 못해. 입안이 너무 가득 차서. 그리고 너무 행복에 겨워서. <laughs> 비싸지만 않으면은 진짜 매일 먹을 텐데 가격이 약간 아쉽다는 점? 근데 그걸 참고도 먹을 수 있다는 점. 꼬다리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이게 제일 맛있어. 진짜. 아, 지금 난 이거 말하면서도 약간 웃고 있거든요. <laughs> 꼭 가보세요. 최고야. 금토일 열어요. 그래서 또 왔습니다. 또 다른 날에 또 가을 넘어가는 그때쯤에 채식주의자는 또 분위기가 다르거든요.
얘네 대박. 가지.
가지가지.
가지, 가지. 가지, 가지 하니.
난 가지가지 롤 생각했어.
음. 음, 음, 맛있다. 나는 이 소스가 너무 좋다.
캐슈크림?
응.
음.
집에서 만들고 싶다니까.
나 첫 번째도 너랑이고 두 번째도 너랑이다.
어, 언니 두 번째구나?
응.
세상에. 어떻게 이 맛을 안 보고 살았어?
색깔.
응. 음. 이렇게 올려서 먹어야 돼.
오케이. 네, 선생님.
음.
교수님 알겠습니다.
음.
뭐 가지 올렸냐?
음.
맛있다?
음. 진짜 미친놈이야, 이거.
아까 예습했다고요.
음.
음.
오늘 왜 이리 맛있지?
오랜만에 먹어서.
응. 음.
채식주의자 다 먹고 소화시킬 겸 걸어가면은 있는 앞으로의 빵집.
이거 군고구마. 우와, 과. 한번 맛보시라고 주셨어. 너무 친절하셔.
벌써부터 맛있는 게 느껴지죠? 요거는 계절 디저트. 지금은 없지만 다른 메뉴들도 맛있는 게 많답니다. 근데 앞방 사장님께서 진짜 진짜 옆집 엄마처럼 언니처럼 진짜 친절하셔요. 이날 커피가 스위트로 잘못 나왔는데 엄청 친절하게 또 다시 주셨거든요. 너무 좋아요, 정말.
솔직히 무화과 타르트 큰 기대 안 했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크림이 바닐라빈 그 풍미랑 타르트지가 너무 맛있었고 지금도 생각나네요.
바닐라 맛이, 바닐라 빈 그 향이 너무 심, 너무 맛있는데? 음. 이거는 그냥 먹자마자 달달 으는 무화과 이게 맛있네.
지금은 이 메뉴가 없지만 다른 타르트류들도 진짜 맛있으니까 드셔보세요 꼭.
아, 냄새부터가 고구마 무스야. 음, 음, 애플 시나몬
진짜 고구마 응, 맞아, 맞아. 여기 조림이 있어.
맛있는데?
밑에 사과 조림 있어.
구황작물 귀신들은 이거 꼭 드셔보셔야 돼요. 단호박 케이크는 예전에 먹었을 때 별로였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안 했는데 군고구마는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달달하니 군고구마를 쪄서 크림으로 만든 느낌?
고구마빵에 들어가는 크림에 고구마 섞은 것 같아.
치즈도 맛있었고요.
오늘이 제일 맛있어?
타르트가 진짜 맛있어.
채식주의자가 은근 배가 엄청 부르는 메뉴였는데 그래도 들어갈 만큼 디저트 배는 따로 있잖아요. 너무 맛있었고 못 가는 게 슬프네요. 근데 맛도 맛이지만 사장님께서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그래서 더 찾아가는 곳이에요. 음. 이게 어떻게 비건이지? 초콜릿 케이크도 맛있고 다른 것도 다 맛있으니까 가보세요 꼭.
무화과
채식주의자만큼 단골 시암러드 또 나왔다. 두두리두팡.
먹스파하핫 뚜눌레.
여기도 전 두두리두팡 매장이에요. 지금은 훨씬 크고 쾌적해졌답니다. 비건은 자극적이지 않은 맛이 특징이거든요. 먹으면 먹을수록 존맛인데 이 먹수파맛이 진짜 쑥 초콜릿 같고 그 위 코코넛 크림이랑 저 저당 팥이랑 너무 조화로워요. 근데 두팡이 전체적으로 코코넛 크림 맛이 진해요. 그래서 코코넛 안 좋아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엔 계절 메뉴였던 무화과 타르트. 이게 진짜 처음 먹어봤었는데 완전 취저였어요. 타르트지 바삭함이랑 크림이랑 무화과 달달함이랑 화내는 거 아니고요. 너무 맛있어서 흥분한 겁니다. <laughs>
무화과 때문에 달달하고 얼굴에 맛있지? 얼그레이 향. 근데 이거 가나슈 있는데 가나슈가 그렇게 안 진해가지고 너 그래서 잘 더 잘 맞는 것 같아.
특히 얇게 깔린 가나슈가 완전 킥이었어요.
잘 안 느껴지지?
얼그레이 향도 진하고, 제가 또 얼그레이 처돌이잖아요.
좋아.
지금은 없어요. 근데 다른 가또, 갸또 메뉴들이 진짜 맛있거든요. 제 브이로그에도 곧 나올 테니까 여러분 두리두팡 제 완전 단골인 거 아시죠? 심지어 너츠프리라서 알러지 가려움 걱정도 많이 없거든요. 이 뚜눌레도 진짜 찐! 찐, 찐, 찐! 진짜 이게 어떻게 비건이지 하는 맛이에요. 완전 붕어빵 꼬다리 모아놓은 맛이랄까? 뚜눌레가 아, 무슨 다 맛있어요. 진짜 꼭 가보세요. 여기 가면 <laughs> 맨날 시공씨들 만나서 인사도 하고 그러는데 너무 기분도 좋고 망원동 사랑방입니다. 자, 이 번 비건 시암로드 여기까지고요. 어떠셨나요? 나레이션도 괜찮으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하고 전도 저만의 행복하고 따뜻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댓글, 좋아요 꼭 남겨주시고 구독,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꿍바 뿅!